하나님은 이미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약속한 대로 오시어서 또다시 말씀하시고 마지막 그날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이날은 개인적으로 말하면 죽는 날이고 또 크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심판의 날입니다. 그날은 분명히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와 그 시는 알지 못한다. 하나님은 우리로 그날을 영광의 날이 되게 하기 위해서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셨고 우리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그날을 기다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 때문에 깨어서 준비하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깨어있지 못하고 어둠 속에 있다 보면 준비 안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갑작스레 도적을 맞는 것처럼 내 모든 걸 다 빼앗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들의 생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그 천국을 준비하지 않으면 갑작스레 도둑이 빼앗아라는 거죠. 다 빼앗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로 끌고 가겠습니까? 어둠 속에서 사망길로 끌고 간다는 겁니다. 멸망으로 끌고 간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미 이 길은, 심판의 길은 정해진 거예요. 정해졌기 때문에 그 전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오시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깨우시고 이제는 빛의 아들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빛의 아들로 깨어서 준비하라는 겁니다. 빛의 아들로 낮에 속하여서 준비, 주님이 오실 것을 아들 준비하라는 겁니다. 근데 어둠의 권세는 밤에 어둠 속에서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 소망을 빼앗아 버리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잃어버리고 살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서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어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한다. 깨어있지 못하는 모습은 밤과 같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어둠 속에 있고 밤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어둠 속에서 악한 권세가 활동하면서 다 빼앗아 간다는 겁니다. 어둠 속에 있으면 그걸 몰라요. 빼앗아 가는지도 모르고. 그걸 깨어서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모습을 추구합니다. 깨어서.
우리는 낮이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사랑하면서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서 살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고 지금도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성령을 보내주시어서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이 주신 은혜를 잃어버리지 말고 계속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아름답게 깨어서 준비하면서 주님 오실 날을 맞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셨다. 근데 잘 때도 깨어있어야 됩니다. 무엇이 깨어있어야 되겠습니까? 내 영이 깨어있어야 됩니다. 내 영이 깨어있으면 내 영이 깨어있으면 누구와 함께합니까? 성령님과 함께합니다. 내 영이 깨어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영이 깨어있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안 믿어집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이 안 믿어집니다. 지금 성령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있지만 그것이 안 느껴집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성령님 어떻게 보면 성령님 함께해야 되는데 함께하지도 못하고 그냥 육신에 속해서 살다 보면 어떻게 살겠습니까? 육신에 속해서 죄악에 매여서 어둠 속에서 미혹에 넘어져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오신 날은 분명히 오시는데 깨어서 준비하고 있지 않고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있지 않으면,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어둠 속에 죄악 가운데 살다가 그냥 끝, 끝이 나고 마는 거예요. 그날이 도적같이 오는, 온, 온다는 겁니다. 도적같이. 그럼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됩니까? 다 빼앗기고 만다는 거예요. 그러나 깨어있는 사람들은 준비해서 어떻게 합니까? 깨어서 불을 밝히고 있으면 도적이 못 들어옵니다. 도적은 못 들어오고 깨어서 불을 밝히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굴 맞이하는 거면 주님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깨어서 주님을 맞이해야지 자다가 도적을 맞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 위하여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온전히 깨어서 빛의 자, 자녀로서 서로 권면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우리는 하늘의 소망이 있다. 주님 오실 날 우리는 깨어서 맞이해야 된다. 그렇게 서로 권면하면서 스스로 준비하는 것 같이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다 주신 은혜예요. 그죠? 말씀하시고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누가 해야 된다는 건 내가 해야 된다. 왜? 내가 구원받아야 되니까.
내가 천국 가야 되니까. 내가 주의 손을 붙잡고 빛 가운데 살고 죄악에 빠지지 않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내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주님을 맞아야 되니까 우리는 내가 하는 것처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무조건 다 도와주시면 세상 사람 다 도와줘서 다 천국 가야 돼요. 그죠? 그, 그게 아니에요. 주시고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너희 자신을 지키면서 하늘의 백성으로 빛의 자녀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잠자고 있다가 주님이 오시면 끝나, 끝나고 마는 거예요. 분명히 열 처녀가 있었습니다. 그죠? 열 처녀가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깨어서 기름을 준비하고 있는 다섯 처녀는 신랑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어떻게 합니까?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서 깨어있지 못해서 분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시긴 오시는데 모르는 그냥 잠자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오신다 그래서 소리 다 똑같이 들었어요. 깨어있는 사람은 바로 나가서 맞이하지만 기름이 떨어진 그 다섯 처녀는 맞이하지 못합니다. 이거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깨어서 기름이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신랑을 맞이하지만 깨어서 기름이 준비되어 기름이 떨어진 사람은 신랑이 오시는 거 뻔히 알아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준비하라. 그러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천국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깨어있지 못하면 죄악 가운데 어둠 속에 살다 보면 천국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도적같이 우리는 멸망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깨어있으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우리가 온전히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깨우고 있고 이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지금도 계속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들을 알고 그들의 말을 잘 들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깨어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건, 권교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깨어있는 자들은 연약한 사람들을 또 게으른 자들을 또 약한 사람들을 붙잡아주고 도와주고 오래 참으면서 하라는 겁니다. 왜? 그냥 내버려두면 그냥 잠자고 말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두면 미혹에 넘어져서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을 도와주라는 겁니다. 깨어서. 그래서 지금도 계속해서 깨어있는 주의 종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깨어있는 사람들이 계속 형제를 깨우고 돕고, 야 자면 안 돼. 자면 어둠 속에서 죄악에 빠질 수밖에 없고 육신의 소욕에 매어서 미혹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 정신을 차리고 우리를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살다 보면 악한 권세도 있고 아예 그냥 복잡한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는 겁니다. 왜? 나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누가 나에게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욕하거나 대항하지 말고 그냥 용서하라는 건 왜? 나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어둠의 그 환경 속에 내가 무너질 수밖에 없고 내가 죄악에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항상 기뻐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어둠의 휩싸여서 끌려간다는 겁니다. 하나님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죄값 치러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다시 그런 환경 속에서 끌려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환경 속에서 끌려가서 그냥 주님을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국 갈 수 있다고 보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왜 여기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그랬습니까? 성령을 소멸하면 우리는 금방 어둠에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 악한 것의 미혹을 분별할 수도 없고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죠. 육신의 소욕에 끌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령의 도움을 계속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셔서 죄값 주시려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십니다. 우리 누구와 함께 살아야 됩니까? 성령님과 함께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성령님과 함께 살아야지만 악한 마귀 권세를 이기고 누굴 맞이할 수 있어요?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않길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내 영이 살아서 하나님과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고 다시 육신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되십니까? 죄악에 매이고 어둠에 끌려가서 도둑처럼 도적을 맞이하는 것처럼 다 빼앗기고 그냥 끝나고 만나는 겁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멸시하지 말고 분명히 오신다 그랬습니다. 심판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를 멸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주님께 주신 은혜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끝까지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길 바랍니다. 끝까지 누구와 함께? 성령님과 함께. 그렇지 않으면 그냥 막 무너집니다. 믿는 자들도요. 악한 마귀는 무너뜨리려고 할 수만 있으면 무너뜨리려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언제 넘어지는지 모르게 넘어져 있어요. 예. 언제 빛이 사라지면, 빛이 꺼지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어두워집니다.
이거 누구라고 뭐 누구라고 뭐 거기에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성령님과 함께하지 않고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금방 어둠에 휩싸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깨어서 빛의 아들로 내 마음을 지키면서 죄악에 빠지지 말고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를 보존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존했냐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 온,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영과 혼과 몸이 보존되도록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깨어서 성령님과 함께 나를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왜 성령님께서 오셨습니까? 나를 지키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깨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보존되어지고 주님 오실 날, 그날 빛 가운데 주님을 맞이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성령님 함께하심을 예? 기억하면서 성령님이 성령이 소멸되지 않기를, 성령이 없어지는 성령님이 아니고 내가 잃어버리면 내 안에 성령님과 함께하는 그 관계가 사라지고 결국 어두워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두워지면 금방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짓밟습니다. 우리가 깨어서 주 안에서 평강을 누리면서 우리를 보존하고, 보존한 정도가 아니고 더 자라나서 열매를 맺으면서 하나님 나라 영광 상급을 받을 수 있고 면류관을 쓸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서로 기도하고 서로 입맞추면서 서로 돌아보고 서로 격려하고 또 참아주고 용서하고 서로 붙잡아주고 그 은혜의 길로 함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깨어서 다 누릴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자녀 삼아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빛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계속해서 누리면서 영원한 천국 영광까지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날은 분명히 옵니다. 그날 감사와 기쁨이 충만한 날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후회하는 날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의 날을 주셨습니다. 빛 가운데 이 소망을 가지고서 끝까지 영원한 영광을 달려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깨어 준비하라고 성령님과 함께 그날을 맞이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약속한 말씀을 붙잡고 사랑하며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며 영원한 영광에 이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깨어서 빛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